응? 나비 앉아. 엎드려. 나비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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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씹고 먹어라, 씹고, 임마. 나비 언니가 던질게. 언니가 던질게, 이거. 던질게. 간다. 나비 간다. 한 번 더. 진짜 간다. 슝. 하나, 둘, 셋. 후잇. 언니 손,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옳지. 하이파이. 하이파이. 옳지. 앉아. 빵, 빵, 빵. 빵 해야지. 빵. 누워야지. 옳지. 어, 어, 왜 이래 흥분하지? 기다려. 나비 다 했네. 어, 이제 진짜 없다. 물 마셔, 이제. 나비 물 마셔. 나비, 나비 물 마셔.